여러분, 혹시 쉬어도 쉰 것 같지 않으신가요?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이번 주말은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푹 쉬어야지 하고 하루 종일 침대에서 뒹굴거리셨나요? 그런데 이상하죠. 그렇게 쉬고도 월요일 아침에 눈을 뜨면 개운하기는커녕 마치 주말 내내 마라톤을 뛰고 온 것처럼 온몸이 피곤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퇴근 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은 소파에 누워있는데 머릿속은 시끄럽습니다. 아, 내일 그 보고서 어떡하지? 아까 점심때 했던 그 말 혹시 실수였나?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자, 여기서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쉬어도 쉰 것 같지 않은 이유는 여러분의 몸은 쉬고 있었을지 몰라도 여러분의 뇌는 제대로 쉬지 못하고 풀 가동 중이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일할 때보다 더 바빴을 수도 있어요. 많은 분들이 아무것도 안 하면 뇌도 쉴 것이다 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뇌과학적으로 보면 이건 잘못된 말입니다. 우리가 멍하니 있을 때 우리 뇌는 디폴트 모드 네트워크라는 시스템을 켭니다. 쉽게 말해 잡념 회로이자 자동주행 모드입니다. 이 모드가 켜지면 뇌는 과거나 미래에 대한 생각을 끊임없이 재생합니다. 이것이 과해지면 과거에 대해 후회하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커집니다. 재미있는 건 이때 뇌가 쓰는 에너지가 엄청나다는 겁니다. 이천십이 년 에모리 대학의 하젠캠프 박사 연구팀이 에프엠알아이로 이 상태를 촬영해 봤더니 아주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그냥 쉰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즉 마음 방황 상태에서는 뇌는 후방 대상 피질, 내측 전전두엽 피질 같은 영역뿐만 아니라 감각과 운동을 담당하는 영역까지 아주 광범위하게 활성화하고 있었습니다. 연구진은 이걸 이렇게 해석합니다. 뇌가 상상 속 상황을 시뮬레이션하고 있다라고요. 즉 여러분이 침대에 누워 내일 회의를 걱정할 때 뇌는 실제로 회의실에 들어가서 발표하고 긴장하는 상황을 실제로 생생하게 겪으면서 에너지를 쓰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주말 내내 누워 있어도 월요일에 피곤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뇌 입장에서는 주말 내내 수십 번의 회의를 하고 수백 번의 후회와 감정 노동을 했으니까요. 이럴 때 전문가들은 보통 명상을 하세요 라고 합니다. 그래서 눈을 감고 가만히 앉아봅니다.
무념무상 하려고 하는데, 그런데 어떤가요? 갑자기 배고프다, 다리 저리다, 아, 가스불을 내가 껐나? 하는 잡생각이 평소보다 열 배로 증폭되는 경험 해보셨죠? 명상을 처음 시도하는 사람이 그냥 앉아서 갑자기 명상을 하는 것은 마치 강풍으로 돌아가던 선풍기의 전원을 갑자기 뽑은 것과 같습니다. 전원은 꺼졌지만 날개는 관성 때문에 한참 동안 윙윙거리며 돌아가죠. 우리 뇌도 똑같습니다. 하루 종일 바쁘게 돌아가던 이 생각의 관성이 남아있어서 눈을 감는다고 바로 고요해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억지로 생각을 멈추는 게 아니라 몸의 리듬을 활용해서 뇌가 자연스럽게 쉴 수 있는 치트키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뇌파진동 명상입니다. 이 뇌파진동 명상의 주요 동작인 고개 흔들기와 복부 두드리기는 단순히 몸을 푸는 체조가 아니라 뇌과학적인 원리를 통해서 명상 상태, 즉 이완과 집중의 상태로 빠르게 진입할 수 있게 돕습니다. 이 동작들이 왜 명상에 효과적인지 세 가지 핵심 원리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뇌파진동 명상의 첫 번째 원리는 분산된 주의를 집중시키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돼서 혈압이 상승하고 뇌의 각성 수준이 높아지는데요. 이 상태에서는 이 잡념 회로가 과활성화되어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생각을 멈추기 힘듭니다. 그런데 이 복부를 두드리면 강한 촉각적 자극이 발생합니다. 우리 뇌는 강한 감각 신호가 들어오면 주의를 그쪽으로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즉 복부 두드리기는 이 생각에 갇힌 주의를 강제로 몸, 여기서는 복부로 집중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가만히 앉아서 이 호흡만 관찰하는 것은 처음 명상을 시도하는 사람에게는 이 자극이 너무 미세해서 자각을 놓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복부 두드리기를 하면서 통통통 하는 이 복부의 진동과 도리도리 하는 이 고개의 리듬은 뇌를 딴 생각, 즉 이 디폴트 모드 네트워크, 잡념 회로로 도망가지 못하게 붙잡아두고 지금 이 순간 내 몸에 집중하는 감각을 극대화해 줍니다. 뇌파진동 명상의 두 번째 원리는 미주신경의 활성화인데요. 미주신경은 뇌에서 시작해서 목과 가슴을 지나서 이 복부의 장기까지 넓게 퍼져 있습니다. 배를 두드릴 때 발생하는 이 진동과 이 압력 파동이 이 복부 깊숙이 분포한 미주신경의 기계 수용체를 물리적으로 자극할 수 있고, 또 이 복부 두드리기는 이 장의 연동 운동을 돕고 복부의 혈류량을 늘리면서 장에서 여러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키는데요.
미주신경의 화학 수용체를 활성화하게 하고 다시 이 미주신경 활성화가 뇌로 전달되어서 정서적 안정감 향상에 기여하게 됩니다. 뇌파진동 명상의 세 번째 원리는 전정기관의 자극입니다. 우리 뇌는 끊임없이 판단하고 걱정하고 생각하는데 고개를 흔들면 귀 안에서 이 평형 감각을 담당하는 전정기관이 지속적으로 자극됩니다. 이러한 감각 정보가 뇌로 계속 들어오면 걱정이나 감정을 유지하는 게 어려워집니다. 즉, 고개를 흔드는 행위 자체가 뇌의 이 디폴트 모드 네트워크, 이 잡념 회로의 연결고리를 물리적으로 교란시켜서 잡념을 끊어버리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명상은 이 잡념 회로의 스위치를 끄고 지금 이 순간에 감각 스위치를 켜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안할 때는 의식이 과거나 미래에 가 있게 되는데요. 이걸 지금 여기 내 몸으로 데려오는 가장 빠른 방법이 바로 몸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하젠캠프 박사 연구팀의 연구 결과를 다시 볼까요? 명상을 통해서 이 주의가 온전히 집중된 상태, 이 명상 상태가 되었을 때 뇌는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뇌 전체가 번쩍거리던 활동이 싹 사라지고 고요해졌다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로 차분해져 있었습니다. 불필요한 시스템은 꺼지고 목표를 유지하는 아주 핵심적인 영역만 효율적으로 작동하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마치 컴퓨터의 인터넷 창을 백 개 띄워놨다가 다 끄고 딱 하나만 남겨놓은 상태. 이것이 바로 뇌가 느끼는 진정한 휴식입니다. 요약하자면 그냥 가만히 누워서 잡념에 빠져 있는 건 뇌 입장에서는 고강도 시뮬레이션 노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짜 휴식을 하고 싶다면 뇌의 소음 스위치를 꺼야 합니다. 그리고 그 스위치는 생각이 아니라 몸의 리듬으로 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뇌의 완전한 휴식을 위한 뇌파진동 명상을 함께 해보겠습니다.